나중에 심심하면 막걸리 먹으러 갈 때 가면 됩니다. 포천 막걸리. 그 거기 바로 또 위쪽 가시면 뭐해서 이동 일동 있어요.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동 막걸리, 이동 갈비가 유명한 데가 그 지역이야. 네, 갔다가 졸라 놀랐습니다. 음, 맞아. 애들이 이동 갈비를 이동하면서 먹는 갈비인 줄 알아. 이동의 갈비야. 일동 뒤에 이동이 있어요. 그게 동네 이름입니다. 음. 근데 제가 이동, 이동에 가서 직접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 이동 갈비 먹어본 적이 있는데 개 비쌌어요. 제가 아마 스무 살 때쯤이니까 거의 한 이십 몇 년 전이죠. 어, 그때 엄마랑 아빠랑 나랑 내 동생이랑 간 거야. 근데 그때 우리 집에 엄청 잘 살 때가 아니란 말이야. 사 인분을 다 시키려니까 너무 비싸잖아. 서로 이제 눈치를 보는 거야. 이걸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이거 시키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엄마가 거기서 과감하게 그냥 여기서는 맛만 보고 갑시다 라고 해서 그때 사 인분을 안 시켰던 기억이 나요. 이 인분인가 삼 인분인가 시켰어. 근데 진짜 정말 간에 기별도 안 갔어요. 그리고 맛도 쏘쏘했습니다. 어. 일, 야, 사 인 가족이 일 인분 시키면 너무 없어 보이지 않겠니? <laughs> 어쨌든 되게 저는 그래서 별로였어요. 그냥 비싸기만 하고.